Hello everyone, 안녕하세요. 꾸준함을 잃지 않는 요차어때 정원입니다. 반갑습니다. 오늘도 차량 한 대 준비했고요. 오늘 가성비 끝내주는 수입차 한번 준비해왔습니다. 7만 킬로대, 아주 짧은 주행거리를 보여주면서 거기에 또 스타일리시함도 빼놓지 않았고요. 벤츠라는 명성 높은 브랜드에서 협업해서 만든 차량인 만큼 더더욱 더 스타일리시하면서 내구성, 그 다음에 존재감, 네임밸류까지 출중한 차량인데요. 오늘 제가 준비한 차량은 프리미엄 브랜드 인피니티의 Q30 차량으로 준비했습니다. 수입차 첫 차로서도 출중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 차량인데요. 오늘 제가 준비한 Q30 차량, 바로 저희 요차어때 판매 금액부터 설명드리도록 할게요. 저희 요차어때에서 오늘 준비한 금액 1299만원. 1299만원에 준비했습니다. 스펙 간단히 설명드리면 2017년에 등록한 2018년식 모델이에요. 키로수 76,000km밖에 달리지 않았습니다. 중고차 성능 기록상 단순 교환도 전혀 없는 완전 무사고 차량의 인피니티 Q30 2.0T 프리미엄 등급의 차량으로 준비했습니다. 일단 옵션도 출중하게 들어가 있는 차량이고요. 운행 질감에서도 되게 스포티하면서 부드러운 승차감까지 보여주고 있는 차량이거든요. 이 차량 바로 만나보도록 할게요. 오늘 1,000만원 극초반선에서 정말 가성비 좋게 만나볼 수 있는 수입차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일단 앞면을 보시면 또 인피니티가 디자인 하나 또 빼놓지 않거든요. 정말 스포티하면서 스타일리시한 갖고 있는 차량이에요. 뭔가 남다른 차량을 원하신다 하시면 이 인피니티 차량도 정말 잘 어울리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고, 그 다음에 큼지막한 그릴, 그 다음에 라이트도 보시면 전체적으로 되게 유려하면서 되게 고급스러운 라인을 보여주고 있고요. 전방 감지 센서까지 모두 들어가 있습니다. 그 다음에 지금 컬러가 다크 그레이예요. 확실히 관리하기 제일 편한 컬러가 이 다크 그레이잖아요. 요즘 많은 분들이 이 다크 그레이 차량을 찾고 있거든요. 그래서 오늘 관리 편한 정말 고급스러운 이 다크 그레이 컬러의 Q30 차량을 준비했고요. 이제 측면부로 넘어와서 측면부 보시면 또 프리미엄 등급에 들어가는 스포티한 휠로 들어가 있습니다. 그 다음에 이게 지금 앞 타이어 대략적으로 70% 정도 남아있는 모습 보여주고 있고요. 그 다음에 2.0T 이렇게 배지까지 잘 들어가 있습니다. 그 다음에 측면부로 쭉 보시면은 되게 라인이 이쁘지 않나요? 되게 다이나믹한 라인을 보여주고 있어요. 그래서 좀 더 입체가 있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고, 이런 데 굴곡져 있는 부분, 그 다음에 아래쪽도 그렇고, 여기 아래쪽에 또 이게 그냥 순정으로 나오는 거예요. 스커트가 달려 있는데 이것도 확실히 스포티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살짝의 fastback, 해치백 느낌이에요. 그래서 조금 더 운행하시는 분들, 그 다음에 좀 초보자분들은 이런 차량들이 좀 운전하기 더 편하거든요. 그래서 사회초년생한테, 아니면 진짜 마실 나갈 때 사용할 만한 차량으로서도 아주 적합한 사이즈의 차량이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뒤로 넘어와서 뒤에 휠도 보시면 뒤에 휠도 동일한 프리미엄 휠로 들어가 있습니다. 휠 컨디션도 양호하고요. 뒷 타이어도 앞 타이어랑 거의 더 남아있다라고 해도 될 것 같아요. 거의 80% 정도 남아있는 모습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다음에 뒤로 넘어와서 뒤에도 보시면 뒤에도 정말 디자인을 잘 뽑은 것 같아요. 정말 깔끔한 뚝 떨어지는 이런 fastback 느낌의 디자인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 다음에 뒤에도 테일 램프도 정말 깔끔하게 들어가 있고, 그 다음에 Q30S 이런 배지까지 잘 들어가 있습니다. 당연히 후방 감지 센서까지 모두 들어가 있어요. 그 다음에 아래쪽 보시면 듀얼 머플러까지 들어가 있고, 아래에도 이게 이 블랙 하이 글로시 재질, 그 다음에 머플러도 블랙으로 깔맞춤으로 되어 있어서 뭔가 균형감 잡힌 멋스러운 디자인이다라고 말씀드리고 싶네요. 그 다음에 이 차량 이제 트렁크 한번 열어봐 드리면 트렁크 이렇게 열면 되고요. 트렁크 공간적인 부분도 크게 부족하진 않아요. 이게 장을 보러 간다 하더라도 부족하지 않은 뒷자리 트렁크 공간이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당연히 후방 옵션, 후방 카메라, 후방 감지 센서 들어가 있고요. 그 다음에 넘어와서 이쪽도 보시면 여기도 외관 컨디션 너무 좋아요. 관리 상태 좋고 여기에 살짝의 문콕은 있네요. 문콕은 있는데 그런 거 빼고 정말 컨디션 좋은 모습 보여주고 있는 Q30 차량 외관 한번 살펴봤고요. 이제 실내 들어가서 실내 컨디션 옵션도 살펴보도록 할게요. 네, 실내 들어왔습니다. 운전석 한번 앉았고요. 일단 실내에도 뭔가 벤츠다운 모습을 많이 보여주고 있는 차량이에요. 근데 또 시트는 살짝 벤츠랑은 사뭇 먼 뭔가 인피니티 그 스포츠성을 더 겸비해서 만든 시트가 들어가 있거든요. 지금 보시면 이것도 그냥 가죽 소재가 아니라 가죽과 알칸테라 소재로 뭔가 되게 고급스러운 시트가 들어가 있어요. 거기에 살짝의 스포티한 세미 버킷 느낌이 들어가 있는데 확실히 되게 딱 앉았을 때 제 허리 요추도 잡아주는 것 같고 제 옆구리도 잡아주는 듯한 느낌이어서 뭔가 시트감은 상당히 좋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고, 이제 이 차량 시동 걸고 벤츠다운 모습 어디서 많이 보여주는지 한번 설명드릴게요. 네. 시동도 정말 잘 걸리고요. 2000cc 가솔린 엔진입니다. 거기에 또 이 차량의 연비까지 좋아요. 이 차량 이제 옵션 설명드리면 누가 봐도 벤츠인 이 전동 시트, 운전석 조석 들어가면서 메모리 시트 기능까지 다 들어가 있고요. 이게 또 프리미엄 등급이어서 이런 스피커 사양까지 조금 더 고사양의 스피커로 장착이 되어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네, 이렇게 파노라마 선루프 들어가 있는데 아쉽게도 개방은 안 돼요. 그냥 개방감만 좋은 이런 파노라마 루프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여기 paddle shift도 그렇고 그 다음에 여기 레버 같은 것도 다 벤츠, 이런 거를 다 협업해서 만들었기 때문에 확실히 벤츠 감성도 느낄 수 있는 차량. 오른쪽 보시면 핸즈프리 기능 들어가 있고 볼륨 버튼, 음성인식 버튼, 그 다음에 왼쪽에 트립창 컨트롤할 수 있는 버튼 들어가면서 그 다음에 핸들 살짝 돌려서 이쪽 보시면 크루즈 컨트롤 레버까지 들어가 있어요. 근데 이 차량이 일반 크루즈는 아니고 그래도 스마트 크루즈가 들어가는 게 충돌 경고, 그 다음에 차선 경고까지 이렇게 들어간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실키로수 76,362km, 아주 짧은 주행거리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렇게 아틀란 내비게이션까지 매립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후진 넣게 되면 후방 카메라도 화질 좋은 모습 보여주면서 핸들과 연동되는 가이드라인 들어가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운전석, 조석, 열선 시트 3단 들어가 있습니다. 그다음에 비상깜빡이 버튼, stop and go 기능까지 이쪽에 들어가 있고요. 이게 또 이 벤츠 AMG에 적용되는 기어 노브거든요. 확실히 이게 들어가서 좀 더 감성적인 느낌을 느낄 수 있는 기어 노브고요. 그다음에 이쪽 아래쪽으로 내려오시면 조거 버튼까지 깔끔하게 들어가 있습니다. 전체적으로 벤츠와 인피니티의 뭔가 두 가지의 장점을 느낄 수 있는 실내 앞자리 공간이었습니다. 이제 뒤로 넘어와서 뒷자리도 한번 앉아보도록 할게요. 네, 2열로 넘어왔습니다. 일단 2열 앉았을 때 이 차량은 아무래도 준중형 사이즈이기 때문에 연비 효율성과 그 다음에 뭐 부담스럽지 않은 뒷자리 공간도 그냥 여유롭진 않지만 그래도 사용할 수 있는 공간이다 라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고, 그 다음에 뒷자리도 지금 사용감이 거의 없어요. 키로수가 짧기 때문에 이런 생활감, 뭐 그 다음에 내구성, 지금 현재 상태 이런 부분에서 확실히 좋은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알칸테라 소재까지 들어가서 되게 스포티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렇게 전체로 뒷자리 공간까지 실내 공간 살펴봤는데요. 이제 앞으로 나가서 엔진룸 한번 열어보도록 할게요. 믿고 타셔도 되는 차량입니다. 이제 총평에 있어서 엔진룸 한번 열었는데요. 엔진 소리 정말 정숙합니다. 엔진 소리 한번 들려드릴게요. 연식 좋고요. 키로수까지 아주 짧은 완전 무사고 차량의 인피니티의 Q30 차량, 벤츠와 협업된 차량으로 준비해봤는데요. 다시 한번 스펙 가격 설명드릴게요. 2017년에 등록한 2018년식 모델이고요. 주행거리 76,000km 달렸습니다. 거기에 중고차 성능 부상 단순 교환도 전혀 없는 완전 무사고 차량의 인피니티의 Q30 2.0 T 프리미엄 등급의 차량으로 오늘 소개시켜드렸습니다. 오늘 저희 요차어때에서 준비한 금액 1299만원 준비했습니다. 이 차량에 대해서 좀 더 궁금하신 사항 있으시거나 구매 의사 있으신 분들 위에 보시는 저희 요차어때 대표번호 연락 주시고요. 그 다음에 이 차량도 전국 탁송거래 가능합니다. 방문이 어려우신 분들 주저 말고 저희 쪽으로 연락 주시고요. 이 차량 이외에도 정말 다양한 차량 취급하고 있습니다. 타 유튜브 타 사이트에서 보신 차량도 저희 쪽으로 연락 주시면 단돈 10만원이라도 좀 더 저렴하게 진행 도와드릴 수 있고요. 언제든지 24시간 위에 보이시는 저희 대표번호 연락 주시면 친절한 상담 진행까지 한 번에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렇게 오늘 영상 마무리 짓도록 하고요. 오늘 제가 준비한 이 차량도 영상 끝까지 재밌게 시청해주셨으면 나가시기 전에 잊지 마시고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눌러주시고요. 전 또 다음 영상에서 더 좋은 모습, 더 좋은 리뷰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요차어때의 정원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바이바이.